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복잡한 현대생활에 지친 우리의 영혼은 단순함을 꿈꿉니다. 그래서 오늘은 샤널 와그너 목사님의 단순한 삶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샤널 와그너 목사님은 단순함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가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 불안은 아이의 투정과 같은 복잡한 정신 상태로 인간에게는 내면의 법칙이 필요하다. 둘째, 본질과 부수적인 것을 구분할 것. 좋은 램프란 귀금속으로 화려하게 세공해 한껏 치장한 램프가 아니다. 빛을 잘 밝혀야 좋은 램프다. 셋째, 단순함은 일종의 정신상태로 우리 삶에 활기를 불어넣는 핵심 의지에 있다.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존재 방식에 가장 큰 관심을 기울일 때, 다시 말해서 아주 솔직하게 그저 한 인간이고 싶을 때 가장 단순하다. 그러므로 내면이 단순해지면 삶도 단순해진다. 넷째, 말은 영혼을 드러내는 탁월한 도구이자 영혼이 제일 먼저 모습을 갖추는 첫 번째 형태다. 말은 생각하는 대로 나오는 법이다. 그러므로 인생을 단순하게 개선하려면 말과 글을 조심해야 한다. 말은 생각처럼 단순하고 꾸밈이 없으며 확실하다. 그러니 올바르게 생각하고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 잠언 4장 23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시편 107편 20절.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